새벽 공기가 매섭게 차가웠습니다. 윤은정은 새벽 시장에서 야채 장사를 마치고 무거운 짐을 든 채 천천히 골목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가로등 불빛 아래에서 덜컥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낡은 카트를 끌고 지나가는 한 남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의 허리 굽은 모습과 느린 걸음이 이상하게도 익숙하게 느껴졌습니다. 은정은 무심히 고개를 돌리려다 남자가 얼굴을 들어올리는 순간 숨이 멎은 듯 굳어버렸습니다. 그 얼굴은 다름 아닌 10년 전 이혼 후 한 번도 본 적 없던 전 남편 박기석이었습니다. 은정은 한참 동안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기석은 잠시 놀란 듯 멈추더니 무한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숙이고는 다시 걸음을 옮겼습니다. 은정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 뒷모습만 바라보았습니다. 무거운 카트를 밀고 골목 끝으로 사라지는 그의 모습이 한때 함께 웃던 시절의 그림자처럼 가슴에 남았습니다. 집에 도착한 은정은 장바구니를 내려놓고 식탁 앞에 멍하니 앉았습니다. 손끝이 떨리고 마음속이 이상하게 허전했습니다. 그 사람이 왜 저기서 박스를 줍고 있었지? 속으로 되뇌며 찻잔을 들었지만 손이 떨려 따뜻한 물이 살짝 쏟아졌습니다. 은정은 스스로를 다독이듯 손등을 쓸어내렸습니다. 이혼 후 단 한 번도 그를 찾아보지 않았던 세월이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그날 밤 은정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베개에 누워 눈을 감아도 기석의 얼굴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이제 와서 왜 마음이 이렇게 흔들리는 걸까? 그녀는 천천히 몸을 돌려 창문을 바라봤습니다. 창밖에 가로등 불빛이 흔들리며 오래된 기억의 파편들이 가슴속에서 부서지고 있었습니다. 은정은 결국 결심했습니다. 내일 다시 그 길을 지나봐야겠어. 그녀는 그렇게 속삭이고 눈을 감았습니다. 새벽이 다가오자 은정의 눈가에는 알 수 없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다음 날 새벽 은정은 일부러 장사 준비를 평소보다 서둘렀습니다. 야채 상자를 정리한 뒤 어제 그 남자를 봤던 길로 천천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시장 입구 근처 낡은 카트를 끌며 종이박스를 줍는 남자의 모습이 다시 눈에 들어왔습니다. 기석이었습니다. 그는 허리를 다친 듯 몸을 조금 기울인 채로 카트를 밀고 있었습니다.
은정은 발걸음을 멈추고 멀리서 그 모습을 한참 바라보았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봉지가 저절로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기석이 허리를 펴려다 얼굴을 찡그리며 잠시 멈추는 모습에 가슴이 저릿했습니다. 은정은 다가가고 싶었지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발만 동동 굴렀습니다. 결국 모른 척하며 시장 안쪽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시선은 계속 뒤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은정은 평소보다 말수가 줄었습니다. 딸 선미가 무슨 일 있으세요? 하고 묻자 은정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길에서 내 아버지를 봤어. 선미는 놀라지도 않고 잠시 고개를 끄덕였을 뿐이었습니다. 엄마, 그 사람 이제 다 잊은 줄 알았어요. 그 말에 은정은 대답 대신 식탁 위에 찬밥을 젓가락으로 천천히 흩어놓았습니다. 밤이 되자 은정은 오래된 앨범을 꺼냈습니다. 기석과 함께 웃던 젊은 시절의 사진들이 하나둘 펼쳐졌습니다. 그때는 세상이 온통 밝고 따뜻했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멀어졌을까? 손끝으로 사진 속 기석의 얼굴을 살짝 쓸며 은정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날 이혼을 요구하던 자신의 목소리가 머릿속을 울렸습니다. 당신은 나랑 안 맞아요. 이제 그만해요. 그때의 냉정함이 지금은 칼날처럼 가슴을 베었습니다. 은정은 사진을 덮고 창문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방 안으로 스며들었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이상하게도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녀는 속삭이듯 중얼거렸습니다. 기석 씨 잘 지내고 있는 거죠? 그 말은 허공으로 흩어졌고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은정의 마음속엔 이미 작고 조용한 파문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은정은 일부러 시장 길목의 커피 자판기 앞에 섰습니다. 그곳은 기석이 매일 지나가던 자리였습니다. 오늘은 혹시 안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녀의 발걸음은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며 종이박스가 바닥을 스치듯 구르는 순간 낯익은 그림자가 다가왔습니다. 은정은 숨을 죽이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낡은 모자를 눌러쓴 채 허리를 구부리고 상자를 줍는 남자, 바로 기석이었습니다. 그의 손등은 거칠고 검게 타 있었습니다. 그 손이 예전엔 자신을 위해 도시락을 싸고 무거운 박스를 대신 들어주던 손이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은정은 잠시 망설이다가 자판기에서 커피 두 잔을 뽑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땅만 보며 종이박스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은정은 떨리는 손으로 커피 한 잔을 내밀었습니다. 이거 드세요. 아침은 드셨죠? 기석은 놀란 듯 고개를 들더니 잠시 머뭇거리다 조용히 커피를 받았습니다. 그는 은정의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작은 목소리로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은정의 마음이 이상하게 흔들렸습니다. 짧은 침묵이 흘렀고 시장의 소음만이 그들 사이를 채웠습니다. 은정은 무심한 척 손에 들고 있던 봉지를 고쳐 잡으며 시선을 돌렸습니다. 기석은 커피를 두 손으로 감싸 쥔 채 천천히 뒷걸음질 쳤습니다. 그럼 건강하세요. 그 말만 남기고 그는 다시 낡은 카트를 끌고 시장 골목으로 사라졌습니다. 은정은 한참 동안 그 뒷모습을 바라봤습니다. 멀어져가는 그의 발소리가 희미해질수록 마음속 어딘가가 쓸쓸하게 비어갔습니다. 커피잔에서 피어오르는 김이 금세 흩어지듯 그들의 인연도 그렇게 사라질 것만 같았습니다. 그녀는 커피를 들고 자리에서 일어났지만 발이 쉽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말을 더 할 수 있을까? 그녀의 속삭임이 바람에 묻혀 사라졌습니다. 은정은 그날 밤 그가 지나던 길을 창문 너머로 바라보다가 새벽이 밝을 때까지 잠들지 못했습니다. 며칠 뒤 은정의 딸 선미가 어머니의 방 정리를 도와주던 중 낡은 상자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상자 안에는 오래된 사진과 함께 누렇게 바랜 편지 뭉치가 들어 있었습니다. 봉투 겉면에는 분명히 기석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지만 그 어떤 편지도 개봉된 흔적이 없었습니다. 호기심에 한 장을 펼쳐 읽은 선미는 금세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편지 속에는 과거 아버지가 어머니 몰래 은정의 병원비를 대신 갚았다는 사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가 더 이상 자신 때문에 고통받지 않게 하려고 일부러 싸우는 척하며 이혼을 받아들였던 것이었습니다. 선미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동안 원망만 하던 아버지가 사실은 모든 걸 감싸 안았다는 걸 깨닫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가 편지 한 장을 꺼내 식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저녁에 귀가한 은정은 식탁 위에 봉투를 발견하고 손끝으로 조심스레 열었습니다. 편지를 읽어 내려가던 그녀의 눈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아프다고 들었어요. 내 몫으로 남은 돈은 다 갚았습니다.
이제는 나를 잊고 꼭 행복하길 바랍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은정의 심장을 강하게 흔들었습니다. 그녀는 두 손으로 편지를 꼭 움켜쥐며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왜 그땐 몰랐을까? 은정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리며 외투를 집어들었습니다. 밖은 이미 어두워졌지만 발걸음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장갑도 끼지 못한 채 시장 쪽으로 향했습니다. 찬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눈가의 눈물은 금세 얼어붙었습니다. 은정의 마음속에서는 지난 세월의 미움과 오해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녀는 멀리서라도 그를 찾아가 미안하다고 고맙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날 밤 시장의 불빛 아래로 그녀의 실루엣이 천천히 사라졌습니다. 은정의 손에는 여전히 그 편지 한 장이 꼭 쥐어져 있었습니다. 시장의 소음이 한창일 무렵 은정은 골목 저편에서 낯익은 카트를 발견했습니다. 기석이 박스를 정리하느라 구부린 허리를 천천히 펴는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은정은 잠시 숨을 고르더니 망설임 없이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기석은 놀란 듯 손에 들고 있던 상자를 떨어뜨렸지만 곧 아무 일 없다는 듯 주워들었습니다. 잠깐만요. 은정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기석은 그제야 고개를 들었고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은정은 작게 숨을 내쉬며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 그때 왜 그랬어요? 나 몰래 그런 일까지 하면서. 그녀의 눈빛에는 분노보다 후회의 빛이 짙게 깔려 있었습니다. 기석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땐 그게 최선인 줄 알았어요. 짧은 대답이었지만 그 안에는 지난 세월의 모든 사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은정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당신이 그랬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나 너무 미안해요. 기석은 손사래를 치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다 지난 일이잖아요. 그는 애써 웃었지만 그 미소 속엔 묵은 슬픔이 배어 있었습니다. 은정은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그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기석은 그 손수건을 바라보다가 조심스레 접어 품에 넣었습니다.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사람들이 지나가며 둘을 흘끔 바라봤지만 은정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참으며 말했다. 그동안 힘들었죠. 이제 혼자 아프게 살지 말아요. 기석은 고개를 숙였고 은정의 손끝이 살짝 그의 손등에 닿았습니다.
그 짧은 접촉이 두 사람의 지난 세월을 모두 끌어안는 듯 했습니다. 은정 씨, 당신은 여전히 따뜻하네요. 그의 낮은 목소리가 바람결에 섞여 울렸습니다. 은정은 대답하지 못한 채 미소를 지었습니다. 기석은 천천히 카트를 다시 잡으며 한 발자국 물러섰습니다. 이제는 괜찮아요. 나 이렇게라도 볼 수 있어서 고마워요. 그의 목소리는 잔잔했지만 오래된 이별의 그림자를 품고 있었습니다. 은정은 그가 떠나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조용히 눈물을 닦았습니다. 햇살이 골목 끝으로 스며들었고 두 사람의 그림자가 천천히 멀어졌습니다. 그날 이후 은정은 매일 아침 시장으로 나가기 전 도시락 하나를 챙겼습니다. 겉으로는 남는 반찬을 버리기 아까워서라 말했지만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도시락은 늘 같은 자리, 기석이 지나던 담장 옆에 놓여 있었습니다. 며칠 동안은 그가 가져가지 않아 그대로 남았지만 어느 날부터 도시락통이 비워져 있었습니다. 은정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입가에는 잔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기석은 처음엔 멀리서만 은정을 지켜봤습니다. 그녀가 장사를 마치고 버스를 탈 때까지 한참을 골목 모퉁이에서 바라보곤 했습니다. 어느 날 은정이 먼저 다가와 도시락을 직접 건넸습니다. 혼자 드시기 힘들잖아요. 그냥 받아요. 기석은 손사래를 쳤지만 결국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그저 민폐만 되는 줄 알았는데. 그의 말끝은 바람에 흩어졌지만 은정의 마음은 오래도록 따뜻했습니다. 둘은 시장 한켠에서 잠시 앉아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처음엔 날씨와 장사 얘기뿐이었지만 어느새 옛날 얘기들이 스며들었습니다. 기석은 폐지를 줍는 이유를 짧게 털어놓았습니다. 일이라도 해야 마음이 편해요. 누군가에게 폐만 끼치고 싶진 않아서요. 그 말에 은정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여전히 자신을 생각하며 살아왔다는 사실이 가슴을 세게 두드렸습니다. 밤이 되자 은정은 딸 선미에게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선미야, 아버지를 집으로 모시고 올까? 선미는 놀라 눈을 크게 떴지만 어머니의 표정에서 진심을 읽었습니다.
엄마, 그게 정말 괜찮겠어요? 이제라도 미안하단 말 해야 할 것 같아. 은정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단했습니다. 선미는 잠시 망설이다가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요, 엄마. 아버지 다시 만나도 돼요. 그날 밤 은정은 창문을 열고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별빛이 희미하게 반짝였고 그 아래로 골목의 가로등이 흔들렸습니다. 기석 씨, 이제 그만 혼자 고생해요. 같이 있어요. 그녀는 그렇게 속삭이며 눈을 감았습니다. 긴 세월 동안 쌓인 미움과 오해가 바람에 실려 천천히 흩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은정의 마음 한켠엔 오래 묻어둔 따뜻함이 다시 피어올랐습니다. 며칠 뒤 은정은 시장 사람들에게서 기석이 쓰러졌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심한 감기라 했지만 모두들 상태가 좋지 않다고 수군거렸습니다. 은정은 손에 들고 있던 채소 바구니를 그대로 내려놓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병실 문을 열자 창백한 얼굴의 기석이 누워 있었습니다. 그는 은정을 보자 희미한 미소를 지으며 손을 들어 보였습니다. 여기까지 또 오셨네요. 그 한마디에 은정의 눈이 금세 붉어졌습니다. 의사는 폐 손상이 심각하다고 말했습니다. 은정은 그 말을 듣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기석은 그녀를 안심시키려는 듯 천천히 웃었습니다. 괜찮아요. 이 정도면 오래 버틴 거죠. 그는 그렇게 말하며 은정의 손을 찾았습니다. 거칠고 메마른 손이 그녀의 손등 위로 살짝 얹혀졌습니다. 은정은 그 손을 꼭 잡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해요. 그땐 정말 몰랐어요. 당신이 그런 선택을 한 이유를. 은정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물은 이미 손등을 적시고 있었습니다. 기석은 숨을 고르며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은정 씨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거면 됐어요. 그의 말은 너무나 조용했지만 은정의 마음을 깊게 울렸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의 손을 더 세게 움켜쥐었습니다. 기석의 눈꺼풀이 천천히 내려가고 입가에는 잔잔한 미소가 머물렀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병실의 불빛이 하얗게 번지고 심장 박동기의 소리만 남았습니다. 의사가 다가와 조용히 머리를 숙였고 은정은 아무 말 없이 그의 손을 쓰다듬었습니다.
기석 씨, 이제 아프지 말아요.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세상 누구보다 따뜻했습니다. 기석의 손은 서서히 식어갔고 은정의 눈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병실 창밖으로 부는 바람이 커튼을 흔들었고 그 속에 두 사람의 마지막 인사가 흩어졌습니다. 시간이 흘러 봄바람이 시장 골목을 다시 채웠습니다. 은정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야채를 팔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인사와 흥정 소리 속에서도 그녀의 눈빛은 한결 따뜻해져 있었습니다. 기석이 떠난 지 몇 달이 지났지만 그의 흔적은 여전히 곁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가게 옆에는 기석이 끌던 낡은 카트가 조용히 세워져 있었고 은정은 매일 그 위에 깨끗한 천을 덮어주었습니다. 그녀는 장사를 마칠 때면 그 카트 앞에 잠시 멈춰 섰습니다. 오늘은 날이 참 좋네요. 당신이 좋아하던 봄이에요. 은정은 마치 누군가에게 말을 건네듯 미소를 지었습니다. 바람이 불자 천 위에 놓인 낙엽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그 모습이 꼭 기석이 대답이라도 하는 듯 했습니다. 딸 선미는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다가 살짝 다가왔습니다. 엄마, 오늘도 그분 생각하죠? 그래, 하지만 이젠 울지 않아. 은정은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햇살 사이로 흩날리는 먼지가 마치 꽃잎처럼 반짝였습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당신 말대로 나 이제 행복하게 살게요. 그날 오후 시장 골목에는 따뜻한 봄빛이 가득했습니다. 사람들은 웃으며 오가고 바람은 포근하게 불어왔습니다. 은정은 장사대 위에 채소를 정리하다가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햇살이 눈부셔 잠시 눈을 찡그렸지만 마음은 한없이 평온했습니다. 그녀의 등 뒤로 낡은 카트의 바퀴가 살짝 구르며 바람에 맞춰 작은 소리를 냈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괜찮아요라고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은정은 조용히 눈을 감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 속에는 지난 세월의 눈물과 후회, 그리고 깊은 사랑이 고요히 녹아 있었습니다.